안녕하세요, 방울꽃입니다. 와, 2주 사이에 정말 쌀쌀해졌어요. 숲은 어느새 가을이 무르익어가고 있어요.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쁜 단풍잎으로 재미있는 놀이를 해볼 거예요. 바로 숲속 디자이너입니다. 우리가 주운 단풍잎을 이용해서 디자이너가 되어 예쁜 옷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의 준비물은 도화지, 풀, 펜, 칼, 그리고 우리가 모은 여러 가지 단풍잎과 열매들입니다. 먼저 도화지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펜으로 원하는 옷의 모양을 그려주세요. 그런 다음 칼을 이용해서 도안을 따라서 오려줍니다. 오린 도안을 반 접은 걸 펴서 빈 곳에 풀칠을 해줍니다. 도안의 크기만큼 칠해주세요. 그런 다음 나뭇잎을 내가 원하는 대로 통째로 이렇게 붙여도 되고 아니면 잘라서 붙여도 돼요. 내가 원하는 자리에 나뭇잎을 붙여주세요. 짜잔! 와! 예쁜 티셔츠가 되었어요. 정말 예쁘죠? 아무렇게나 붙여도 너무너무 예쁜 티셔츠 완성! 이번에는 친구들이 좋아하는 캐릭터 도안을 가지고 꾸며볼 거예요. 도안 위에 나뭇잎들을 올려줍니다.